안녕하세요. 똑똑하게 바르게 스마트폰 사용 쓰리 스텝. 일 단계에서 스마트폰에 지나치게 의존함에 따라 청소년들에게 미치는 영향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퀴즈를 통해 알아봤는데요. 이 단계에 들어가기에 앞서 친구들의 각오 한마디씩 들어볼까요?
전 지난번 퀴즈에서 한 문제도 못 맞췄지만 이 단계에선 달라질 겁니다. 기대해주세요.
네, 일 단계는 몸풀기였죠. 이번엔 일 위 굳히기 들어갑니다.
지난 퀴즈쇼에 전곡을 찌르는 문제들만 나와서 많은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이 단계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와, 다들 각오가 어마어마한데요. 일 단계에서는 주로 스마트폰의 부정적인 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스마트폰은 올바르고 똑똑하게 사용하면 학업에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이 단계 퀴즈. 스마트폰은 우리 삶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을까요? 준비한 퀴즈를 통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계 역시 세 문제가 주어질 텐데요. 일 단계 퀴즈의 결과와 합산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오늘도 첫 번째 퀴즈는 그림 퀴즈인데요. 화면 먼저 살펴볼까요? 자, 여기서 문제. 헤어지면서 연락이 끊긴 친구, 어떻게 찾을 수 있었을까요?
아, 저요.
네?
그 친구랑 친했던 친구를 찾고 막 그렇게 찾다가 결국 연락처를 알아냈다.
어, 인별그램? 에스엔에스로 찾았다. 요즘은 인별그램 다 하니까 그 안에서 웬만하면 다 찾을 수 있던데요?
역시 인별그램이 진심이네. 아, 혹시 그런 앱 아닐까요?
앱? 무슨 앱?
어, 잘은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예전에 동창 찾는 사이트 있었잖아요. 그, 음, 근데 그게 없어지고 무슨 앱 같은 거 비슷하게 만들었다는 거 들었었던 것 같은데.
네, 도현 친구가 정답입니다.
예!
친구 찾기 앱을 이용했다. 이게 정답이었습니다.
진짜요? 오, 대박. 가끔 예전 친구들 소식 궁금할 때가 있었는데 방법이 있었네요.
근데 에스엔에스나 톡으로 이름으로 친구 찾기 해보려고 했는데 동명이인이 많아서 쉽지 않더라고요.
네, 맞아요. 사실 저도 에스엔에스나 톡을 활용해서 친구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친구 찾기 앱을 사용하면 친구를 찾는 것에 그치지 않고 메시지를 전달할 수도 있어요.
우와, 앱으로 친구를 찾을 수 있다니 너무 좋아요. 그럼 제 첫사랑도? <laughs> 막 설렌다.
연락이 끊겼던 친구들과 직접 만나지 않고도 스마트폰을 통해서 소통이 가능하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뭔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친구 관계를 유지해갈 수 있다는 것?
하루 종일 폰만 들고 다니는 것도 문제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방법도 있긴 하네요.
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는 도현 친구가 맞춰주면서 단독 일 위로 치고 나가고 있는데요. 그럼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네, 이번 문제는 진짜 맞춰야지.
네, 요즘 청소년들은 스마트폰을 통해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 의견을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일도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에스엔에스가 활성화되기 시작하면서 특정 사회 이슈나 다양한 주제의 영상을 올리고 해시태그를 다는 등 이것이 새로운 문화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 나 이거 저번에 인터넷에서 기사로 봤는데.
아, 이거, 아, 뭐지, 그, 아, 이거 영어로 된 거였는데, 그, 막 춤춰서 영상 올리고 다음 친구 태그하고 뭐 그런 건데, 그,
아, 저요! 저 알아요.
네?
어, 그, 뭐더라? 어, 아, 챌린지! 챌린지 운동이요.
정답! 세은 친구가 정답입니다. 아, 우리 도현 친구가 힌트를 다 줬는데 우리 세은 친구가 맞췄네요. 축하드려요. 챌린지 운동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참여하는 행동의 한 형태인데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애쓰는 의료진들을 격려하기 위한 덕분에 챌린지나 루게릭병 환자들을 후원하기 위한 아이스버킷 챌린지가 유명하죠. 최근 청소년들 사이에서도 환경 문제나 기후변화에 대한 심각성을 느끼고 플라스틱을 쓰지 않는 제로 플라스틱 챌린지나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줍깅 챌린지에도 참여율이 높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챌린지에 참여해본 경험이 있나요?
어, 에스엔에스 친구가 zero plastic challenge 한다고 카페 가서 텀블러에 음료 담아달라고 하는 영상 그 찍은 거 봤어요.
저도 제 친구가 저 태그해줬는데 취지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랑 마트 갈 때 에코백 챙겨가는 영상 찍어서 올렸죠. <laughs>
맞아. 요즘 엄청 많던데? 뭐 이게 에스엔에스에 숨기는 뭐 그런 건가?
네, 요즘 청소년들이 환경을 지키는 일에 적극적인데요. 에스엔에스를 통해 더 확산시키고 있어요.
그럼 에스엔에스를 통한 챌린지는 많이 퍼질수록 좋은 거네요. 자기 의견을 확실히 밝힐 수 있는 통로가 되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에스엔에스의 이런 기능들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뭘까요?
아, 영향력이 큰 만큼 신중하게 사용해야 한다는 거?
맞아. 에스엔에스로 표현하는 내 의견이 어느 한쪽에 치우친 내용은 아닌지, 이 포스팅이 어떤 효과를 가져올지 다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내 생각과 표현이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 이 부분도 신중하게 판단해야겠죠? 자, 그럼 이 단계의 마지막 퀴즈. 이번 퀴즈는 퀴즈에 참가한 여러분들에게 매우 유용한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이번 문제에서 중요한 건 스피드입니다. 앱 중에 학습용으로 잘 쓰는 앱이 있으면 손을 들어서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어, 저요, 저요. 저 그거 써요. 큐 앤 에이.
아, 아쉽다. 나도 그거 쓰는데.
와, 다니 친구가 맞춰줬어요. 친구가 제일 먼저 이야기했는데 그 앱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제가 알고 있는 앱은 무료 공부 큐 앤 에이 앱인데요. 왜 다들 그럴 때 있잖아요. 공부하다가 모르는 거 있는데 친구 방해하기 싫고.
어, 맞아. 그렇다고 시도 때도 없이 선생님한테 물어보긴 좀 너무 죄송하고.
맞아. 그리고 한밤중이면 더 곤란하잖아요. 바로 이럴 때 쓰는 앱인데요. 수학 공부하다가 막히는 문제를 사진 찍어서 올리면 바로바로 그 문제에 대한 답이 올라와요.
그런 앱이 있어? 뭐든지 다 올려준다고?
응. 가끔 시간이 좀 걸리는 문제도 있지만 대부분 금방 올라오더라고. 뭔가 모르는 문제에 대한 답을 알려주니까 나만의 과외 선생님이 이십사 시간 곁에 있는 것처럼 든든하달까?
와, 이번 문제는 저보다 친구들이 더 정답을 알고 있어요. 스마트폰을 활용한 학습이 청소년들 사이에 점차 늘어나고 있어요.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면 자기주도 학습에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죠.
어, 자기주도 학습에 도움받는다고 하니까 생각났는데, 어, 저는 그 앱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 앱 중에 어, 스터디 플래너? 그 기능이 있는 앱이 있는데, 어, 매일매일 어떤 과목을 얼마나 학습했는지 그 시간을 기록할 수가 있거든요.
맞아. 앱에다 학습 분량과 학습 기간을 입력해두면 앱에서 이걸 계산해서 오늘은 어디까지 공부를 해야 하는지 계획을 짜주기도 하더라고요.
와, 그런 앱이 있어요? 어, 요즘은 정말 신기하고 유용한 앱이 정말 많네요.
네, 이보다 더 많을걸요? 외국어 공부에 활용할 수 있는 사전 앱이나 번역 앱은 기본이고 영어 회화 앱도 있고 공부에 유용한 앱들은 진짜 많아요.
맞아. 공부하기 싫어서 문제지 공부를 도와줄 수 있는 앱은 정말 많더라고.
오늘 이야기 나온 앱만 깔아도 공부에 진짜 도움되겠다. 그치?
맞아, 맞아.
와, 퀴즈를 풀다 보니 벌써 이 단계 퀴즈도 마무리할 시간이 됐네요. 이 단계 퀴즈도 아직 승부가 안 난 것 같죠?
네, 제가 꼴찌인 것 같은데요. 두 친구는 다 두 문제씩 맞췄는데 저만 아직 한 문제.
오늘 퀴즈는 뭔가 유용한 꿀팁을 되게 많이 얻어가는 느낌이에요.
맞아, 맞아. 일석이조. 뭐 이런 느낌?
스마트폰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도 문제지만 이렇게 똑똑하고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대로 전달이 된 것 같은데요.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볼까요? 스마트폰을 올바르고 똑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어떤 게 있었죠?
다양한 스마트폰 앱을 활용하면 학습뿐만 아니라 스스로 시간 관리를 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글로벌 친구들과 직접 만나지 않고도 스마트폰을 통해 소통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저의 생각, 감정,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도구로 스마트폰을 활용할 수 있기도 합니다.
단, 그럴 땐 상대방의 입장과 감정을 고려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럼 이 단계 퀴즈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점점 더 결과를 예측하기가 어려운데요. 다음 삼 단계에는 어떤 퀴즈가 기다리고 있을지 삼 단계에서 만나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고고고!
스마트폰 똑똑하고 올바르게 사용해보세요. 학습과 시간 관리에 유용한 앱을 활용해보는 것도 좋고, 우리의 생각과 감정, 의견을 표현하는 도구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지나치게 의존하기보다 똑똑하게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찾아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